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영어 상변선생입니다. 오늘 어, 해오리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천십팔 년 서울시 칠 급 영어 칠 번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As the grave storm looms close closely, forecasters can often predict the date it will strike land. 일단, 일단 어, 이 문제를, 이 문제를 어, 저, 제대로 설명한 선생님들도 계세요. 그런 강사분들도 계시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틀리게 설명한 강사들이 꽤 존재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 틀리게 설명한 강사들은 이걸 무슨 문제로 보냐면 close는 형용사고 closely는 부사다. 그래서 이건 형용사와 부사의 구별 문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때 close라는 형용사가 loom이라는 동사의 보어로 쓰인 것이다 라고 설명해요. 그래서 close가 맞다, closely가 틀렸다. 보어 자리니까 형용사가 맞고 부사는 틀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근데 이게 형용사 부사 구분 문제로 보여지세요? 이게? 사전 찾아보셨나요? 봅시다. loom이라는 동사 뒤에 어, 보어로다가 쓰일 수 있는 표현들이 나올 수는 있습니다. large라든지 great 같은 표현이 쓰이면 loom large, 커져 보이다. 뭐 그 great, 커, 그 커 보이다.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중요해 보이다라는 seem important 이런 의미, 중요해 보인다라는 이런 의미로 쓰이는 것이 loom large, loom great예요. 이때 large나 great은 분명히 형용사이고 얘는 보어로 보입니다. 이때 loom의 뜻은 뭐라고요? 보이다라는 뜻이라고요. 근데 이 외의 구조의 loom은요, loom 뒤에 부사어가 나옵니다. 부사어라고 하는 문장 성분은, 부사어라고 하는 문장 성분, 이거 부사어예요. 부사라고 하는 문장 성분 제일 흔한 게 전치사구예요. 두 번째가 부사구입니다. 부사가 핵심이 되는 부사구, 또는 전치사로 시작되는 전치사구 이런 게 나옵니다. 이때 loom의 뜻은 나타나다, 다가오다 이런 의미예요. 그럼 나타나다, 다가오다 그 뒤에 장소의 부사어가 나온다고요. 롱맨이라는 사전을 보시면 이렇게 설명되어 있어요. 항상 always라는 단어가 들어간다는 게 아니라 항상 loom 뒤에는 adverb, 부사가 나오든가 preposition, 전치사 나온다. 부사 나온다는 건 부사구, 전치사 나온다는 건 전치사구 나온다는 얘기랑 같은 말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loom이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loom 뒤에 형용사 보어가 나오는 경우는 loom large, loom great 같은 경우밖에 없고 이때의 뜻은 중요해 보이다 라는 뜻이고요. 이 외에 loom이 나타나다, 다가오다 이런 뜻일 때는 뒤에 부사어가 나온다고요. 부사어. A, 그죠? 부사어가 나옵니다. 부사어로 쓰이는 가장 그 대표적인 것은 전치사구 또는 부사구라고요. 그래서 롱맨에는 항상 이게 나타나다 다가올 때 할 땐 이, 이 부사라든지 전치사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always라고 설명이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예시를 선생님이 몇 개 가져와 봤어요. A black shape, 검은 그 형태가 loomed, 다가왔다. Near us, 우리 가까이에 다가왔다는 뜻입니다. Near us 전치사구입니다. 두 번째, dark storm, dark storm, 거, 어, 어두운 폭풍우가 막 먹구름 같은 것이 그 어두, 어, dark storm clouds, 먹구름이죠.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먹구름들이 loomed on the horizon, 나타났다. On the horizon, 수평선, 지평선에 나타났다라는 뜻입니다. 역시 전치사구 부사어가 나와 있어요. 그다음에 the great house, 그 엄청난 크기의 집이 loomed, 나타났대. Up, 위로, ahead of them, 그들 앞에. 딱 그들이 다가가는데 거대한 저택이 쫙 보이는 거죠. 이거는 저택이 다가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다가가서 저택이 이렇게 보이는 걸, 그 상황이 되겠죠. 아무튼 중요한 것은 뒤에 부사 전치사구가 함께 쓰이고 있는 예문이라는 겁니다. Close라는 단어하고 closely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Close라는 단어는 형용사하고 부사로 다 쓰입니다. 형용사일 때는 가까운이죠. 부사일 때는 가까이입니다. 가까이. 그 다음에 closely는 부사로 쓰여서 뜻이 뭐냐면 면밀히예요. 지금 이게 형용사 부사를 구별하는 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가까이라는 뜻이 맞니? 아니면 면밀히라는 뜻이 맞니? 둘 다 부사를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되는 문제였습니다. 이렇게 ly 형태에서 의미가 바뀌는 단어들이 좀 있어요. Late는 뭐 형용사 늦은이라는 뜻도 있고 부사일 때는 늦게라는 뜻이 있잖아요. Lately는 뜻이 뭡니까? 최근에라는 뜻이야. 얘가 부사일 때는 늦게, 얘는 최근에야. 그럼 늦게가 맞니, 최근에가 맞니를 문제를 물을 수가 있겠죠. 그때 이걸 형용사 부사 문제라고 할 겁니까? 부사 뜻 구별 문제라고 해야죠. 그 다음에 hard도 역시 열심히라는 부사 의미가 있어요. 형용사도 있고 이제 형용사는 뭐 어려운 딱딱한이라는 뜻이고요. 부사일 때는 열심히예요. hard는 거의 뭐 뭐 않는이라는 뜻이죠. deep이라는 건 깊은, 깊이라는 뜻의 형용사 부사로 쓰이고 deeply는 매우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short, shortly 이거는 여러분들 수능 그 평가 모의고사에 한번 나왔던 표현이에요. short는 짧은이라는 형용사, 부족한이라는 형용사 의미가 있고 얘가 부사로 쓰이면 부족하게 라는 뜻이 있어. 부족하게. 그리고 short는 뭐야? 우리나라 말로 곧 이런 의미였습니다. 얘는 부족하게. 부사일 때. 응? 나머지 것들은 여러분들이 다 알 것 같아서 굳이 쓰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의미 파악하는 문제다. 부사의 의미 파악하는 문제다. 아? 라고 파악을 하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loom close 그러면 이게 가까이 나타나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가까이 나타나다. 이해됐어요? loom closely는 어울리가 없어. close 면밀히라는 말 자체가 어떤 장소의 부사어로 쓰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울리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loom close가 맞다.
어, 마지막 끝나는 말입니다. 영어 강사 대 사전은 군인 대 총과 같다. 비례식을 써놨습니다. 그죠? 어, 이 정도는 어, 선생님들도 이해하시겠죠? 영어 강사와 사전의 관계가 군인과 총의 관계가 같다. 군인은 총 없으면 큰일 납니다. 이해되십니까? 어, 제 얘기는 나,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 해보신 분은 알 겁니다. 총 없으면 난리 납니다. 그죠? 총 없이는 프로, 프로게이머도 못 견뎌요. 아시겠어요? 어. 군인에게 반드시 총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영어 강사에게는 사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강사라면 사전을 진짜 매일 펴봐야 돼요. 매일. 그리고 사전도 한 권만 펴보면 안 됩니다. 이 사전도 보고 저 사전도 보고. 그렇게 여러 권의 사전을 봐야 강사인 겁니다. 군인이 총을 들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여러 권의 사전을 펴볼 때 여러분들은 훌륭한 강사가 되실 수 있다고요. 학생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고요. 적어도 피해는 주지 않을 수 있다고요. 왜 도대체 군인이 총을 들지 않는 것처럼 강사가 사전을 들지도 않아가지고 학생들에게 피해를 주려고 합니까? 그렇게 학생들을 응? 우미나, 우미나 시키게 되면, 우민으로 만들게 되면 여러분들이 수업하기 편해서 그런 거예요? 어? 제가 학생들을 다 똑똑하게 만들겠습니다. 총을 놓고 전쟁터 가실 겁니까? 어? 제발 좀 사전 가지고 연구 좀 하세요. 이것으로 오늘 해오리 열다섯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